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주역 육효 시간입니다. 오늘 제목 와우 대박이에요. 문재인 괴뢰 정권의 장관들 줄줄이 감옥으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역 육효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재인 이 괴뢰 정권, 문재인 이 산적, 이 도적 집단이었지, 도적 집단, 어떤 그 정권도 아니고 도적의 무리들. 그러니까는 나라 빚을 갖다가 600조의 나라 빚이 우리가 건국 이래 왔던 나라 빚을 갖다가 5년 만에 1000조를 넘어가게 만드는 이런 아주 그냥 나라를 다 완전히 망하게 경제적으로 굽고 모든 것을 북한에다가 자 9.19 남북 그 군사 합의를 갖다 이행하라고 이 미친지 않으면은 이런 짓을 못해. 자기가 계약서를 사기 계약을 맞아놓고 북한하고 9.19 남북 그 합의서를 갖다가 북한한테 사기당한 거 아니, 완전히 사기 계약을 당하고 북한의 남북 연락소도 수백억을 줘가지고 지놓고 다 폭파시키고, 이거는 진짜 나라 돈을 완전히, 이건 국가의 재정을 완전히 이거 파탄을 내고, 예? 이 나라 돈을 다 지금 이제 완전히 거덜내는 이런 이 문재인이 이 괴뢰 정부, 이 도둑, 이 도적의 이 집단, 이 도적의 정권이었어요. 도적질. 그래서 이 이재명이 같은 도적질을 해갖고 온 천하가 다 아는데도 지금 이렇게 다들 아니라고 잡아뛰는 이런 아주 아주 그런 산적대들, 산적이지. 그래, 이 문재인 괴뢰 정권이 지금 뭐 오늘도 김현철 장관, 네, 조사받았어요. 제가 김현철 장관을 얼마 전에 또 했죠. 감옥 간다고. 김현철 장관 통일부 장관 감옥 갈 수밖에 없고, 뭐 여기에 추미애부터 뭐 산자부 장관 뭐 누구예요, 백장관부터 여기 그 장관급의 뭐 정의용이부터 뭐 서훈이부터 싹 다 지금 다 감옥을 다 가야 되는 사람들 줄줄이 줄줄이 감옥으로 다 가야 돼요. 문재인 이 괴뢰 정권이 <clears throat> 북한에다 가서 돈을 얼마나 갖다 퍼주고, 문재인 수사를 하면 이 이적행위 여적죄를 갖다가 뭐 엄청나게 나오죠. 그리고 그 대통령 기록관이 다 수사 조사 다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그 김현철 이 장관은 뭐야, 전 장관은 자, 누구의 그 우리나라의 그 귀순자들을 북송한 거, 남한으로 귀순한 그 남한으로 넘어온 진짜 남한에 완전히 살려달라고 귀순해서 온 그 북한 동포를 반인륜법, 이거 완전히 이거는 반인권적 그런 행동을 해서 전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는, 북으로 강제로 갖다 보내서 자기가 잘 보이려고 이 김정은한테 이런 거 다 지금 다 구속이라고 싹 다. 문재인이 다 구속이죠. 그 다음에 뭐 문재인이 같으면, 예? 그 우리나라 해양수산부 공무원, 네, 그 진짜 북한군에 사살돼 가지고 총에 맞아서 죽은 자들 갖다가 불에 시신을 불에 태운 거를 그걸 가지고 북한에다가 나는 모르겠고 그걸 월북을 했다고 그 가족들은 진짜 피를 토하는 그런 심정으로 이 우리나라 남한의 군인들이 그냥 어떻게 됐어요? 남한의 군대에서 군부대에서 네, 우리나라 국방부에서 발표를 갖다가 북한들 시신을 불태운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것을 다음 날이면 말을 다 뒤잡아 가지고 그것이 아니라고. 이 문재인 괴뢰 정권이 김정은한테 아이고 김정은 우리 아이고 우리 선생님 김정은 우리 오직 죽은 태양이시여 해가지고 문재인이가 가서 김정은을 갖다가 북한의 저팔계한테 가서 그냥 통사정을 하고 매달리고 이래 된 거 아닙니까? 자, 이런 문재인 장관들이 줄줄이 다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는 수사가 시작이 됐어요. 지금 음력으로 지금 8월이 7월부터 시작해서 음력 7월, 음력으로 7월, 8월, 9월이에요. 음력. 양력으로는 8월, 9월, 10월이. 예. 그래서 우리가 절기로 보면은 신월과 유월에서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신월과 유월에서. 자, 그래서 지금 이 10월 달까지 웬만한 기초수사 다 끝나고 올해 7, 8, 9, 10월 안에 구속이 되고 기소를 할 사람도 다 하고 다 합니다. 양력으로. 지금 오늘 9월 오늘이 오늘 9월 20일이에요. 9월 20일, 양력으로 9월 20일이니까 이제 우리 10월 달까지 보자고. 지금 이 9월 달 안에 큰 줄, 그러니까 9월 달 안에 큰 줄거리 잡을 건 다 잡고, 이 문재인 괴뢰 정권 장관들 조사 수사할 거 다 지금 하고, 10월 안에까지는 구속을 시키든지 기소를 하든지, 네, 지금 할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 문재인 괴뢰 정권이 지금 여기 자수가 여기 있어요. 여기가. 더불어 야당. 야당이. 그리고 문재인이가 용띠야.
그래서 신자진이 수국이 됐다고 했죠. 신자진. 자, 신은 여기, 저기, 여기는 뭐예요? 여기가, 만물이에요. 여기가 만물. 모든 이 세상에 나무와 풀과 모든 생명체가 일어나는 모든 만물이고, 여기가 우리나라 백성, 인민의 자리고, 국민의 자리고, 여기가 지방 관리들, 예, 지방자치단체고, 여기가 뭐야? 여기가 국영상사라고 우리나라 삼부 요인부터 장차관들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신자진 삼합을 했으니까 어떻게 용띠가 삼합을 해가지고 신자진 수, 제국이 되는 거야. 자, 이 지금 관이 이렇게 성한데, 이게 다 관이야. 관이 이렇게 관이 승한데, 이 관을 승한데, 이 관을 갖다, 관은 재앙이고, 이거는 죽음이요, 지옥이요, 이거는 진짜 전쟁이요, 이거는 범죄요, 아주 그냥 이거는 진짜 사건, 사고부터 엄청 재앙이 관이라고 했잖아. 예? 이 재앙을 갖다가 신자진 수국이 돼서 신자진 수국. 이 신자진 수국이 수 아니야. 수생목으로 수생목, 수생목. 그래서 이 재앙의 관을, 이 악마 같은 이 재앙의 관을 갖다가, 관귀를 갖다가 크다랗게 힘을 주는 거예요. 그 결국 스스로가 다 자기네들이 폭파하는 거야. 물에 빠져 죽는 거야. 신자진 수국이, 그러니까 물이 엄청난 범람을 하는데 다 빠져 죽는 거야. 여기 누가 문재인이가 용띠로 여기 다 해갖고 붙잡고 더불어민주당에 자진 딱 했는데 신을 딱 끌고 오잖아. 신을. 이 신은 여기는 여당 더불어 저기 여당 국민의힘이지만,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 여기는 국영상사 삼부요인, 우리나라 삼부요인 국무총리 대법원장부터 여기 국회의장부터 삼부요인부터 우리나라 장관, 차관, 부총리들이나 다 이 자리에 지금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자리에 들어가 있던 게 누가 용띠인 신자진, 여당인 자하고 용띠인 문재인이 신자진 끌어들였으니까 먼저 자기네들 전 정권의 장관들이 줄줄이 줄줄이 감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감옥으로. 좌우지간 문재인 정권이 적폐라고 해가지고 박근혜 정권에 얼마야? 몇백 명을 갖다 집어넣었잖아. 자기네들은 그 이유가 아닙니다. 자기네들은 억울한 게 아니라 얘들은 죄가 만천하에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만천하에 죄가 다 들어가니까 하늘이 그 죄를 지금 다 알고 있고 하늘이 지금 벌을 다 주는 거야. 더불어민주당 개소리 떠들지 말고 얼마 안 있으면 더불어민주당 다 완전 분당 와해되고 다 폭파됩니다. 자, 우리 조만간에 아주 박수를 치면서 문재인 괴뢰 정권의 도적대들을 구속되는 거, 예, 재판받는 거, 기소되는 거 다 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우리 보수우파 여러분들 힘 합쳐서 힘내서 화이팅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주역 육효 시간 제목 와우 대박이에요. 문재인 괴뢰 정권의 장관들 줄줄이 감옥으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주역 사주풀이 해봤습니다. 주역 육효풀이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